추수꾼들이 교회에 활동을 해서 어려움 당하는 교회들이 엄청나게 많고 그 사례들이 많은데 그걸 다 말씀을 드리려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고 한이 없습니다. 또 여기에 오신 분들 보니까 이미 신천지의 피해들을 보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그 피해 사례는 더 이상 뭐 말씀을 드리지 않고 이따 청년들한테 듣기로 하고, 어떻게 이 추수꾼 대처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어떻게 이 사람들을 잡아내야 할 것이냐, 자, 추수꾼을 잡아내는 방법, 추수꾼 색출하는 방법, 이런 것을 간단히 좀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요, 일단 여기 오신 목사님들은 현재 우리 교회에 추수꾼이 있다고 확신하셔도 됩니다. 예. 서울 지역에 예를 들면 신천지 교회에서 신도가 1000명 모이잖아요. 주일날 가보면 100명도 안 모인답니다. 숫자는 1000명인데 다 어디 갔어요? 교회에 들어갔어요. 이 사람들은 벌써 신천지 신도가 되었다 하면 교회에 들어가 있어요. 전주 시내, 전주 같은 작은 도시인데 전주 시내에만 해도 신천지 추수꾼이 한 5,000명이 신천지 전주교회 전체를 지금 들어가서 파송돼서 있습니다. 전주교회가 뭐 700교회인가 밖에 안 되잖아요. 근데 한 5,000명이 들어가서 있으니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시골 교회, 전주 변두리의 어떤 시골 교회인데 청년부가 15명 있는 교회인데 그 교회 청년부 중에서 신천지에 빠진 장로님 딸이 하나 빠져서 그 장로님 딸을 개종을 시켰더니 와서 불었어요. 자기 교회 15명 청년 중에 7명이 신천지라고. 그리고 가장 위험한 게 대학생들입니다. 특히 오늘 여기 오신 목사님들, 목사님 자녀들이 아주 위험합니다. 대학생일 경우에. 지금요, 대학생들은 거의 100% 다 접촉을 하고 있고요. 왜 그렇게 접촉을 하고 있냐? 거의 미혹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특히 목사님 자녀들. 최근에 지금 저희 상담소에서 최근에 몇 달 사이에 목사님 딸 하나, 목사님 사모님 한 분 개종했습니다. 신천지에 빠졌다. 다 추수꾼의 활동에 의해서 넘어간 사람들이에요. 충남대학교 학생 하나가 추수꾼 활동을 하다가 개종을 했는데 그 학생이 말하는데 기가 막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충남대학교의 한 학교 대학 안에 신천지 특공대가 재학생들 중에 200명이 활동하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활동하냐? 이 얘기를 들으면 기가 막혀요. 얘네들이요, 신입생들이 딱 들어오면 명단을 전부 받아요. 명단을 받아가지고 그 중에서 기독교인 애들만 골라내요. 기독교인 애들 중에서 목사님 자녀들은 또 따로 골라요. 기독교인 애들이 아닌 애들은 아예 상대도 안 합니다. 기독교인 애들만 딱 골라낸 다음에 그 애들 하나하나, 학생들 하나하나를 전부 카드를 만듭니다. 그러니까 보니까 기가 막힌 걸 다 조사했어요. 이 학생이 뭐 신앙 상태가 어떻고 부모님은 누구고 어느 교회고 뭐 다 조사하는데 자세하게 뭐 조사를 해놓고 끝에 뭐까지 써놨냐면 이 학생의 혈액형이 뭔가 이것도 적어놨어요. 그럼 이제 혈액형이 뭐 A형, B형 이렇게 쓰면 A형은 어떤 식으로 접근하고 B형은 어떤 식으로 접근하고 다 이걸 해가지고 이제 접근을 하는데 목사님 자녀들은 특별 대책을 세운답니다. 반드시 미혹되도록. 그래서 이제 얘네들이 1학년 때부터 4학년 때까지 접근을 해요. 그냥 접근하는 게 아니라 모략을 씁니다. 뭐를 쓴다고요? 모략. 이 사람의 고민이 뭔가 문제점이 뭔가 다 한 다음에 여러 사람이 합동작전을 써가지고 탁 해가지고 큐티 모임 데리고 가고 밥 사준다고 데리고 가고 이렇게 해가지고 자동적으로 미혹되도록 만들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 여기에 이제 신천지의 그 자녀들이 우리 학생들이 미혹이 되고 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 자기 아버지 교회에서 추수꾼을 해요. 아버지 교회에서. 우리 저 여기 제가 그 목사님 자녀들만 거의 5, 60명을 개종시켰습니다. 목사님 자녀들만. 근데 대부분 다 아버지 교회에서 추수꾼 했어요. 아버지 교회 성도를 빼낸다니까요. 어떤 목사님은요, 안 믿어요. 우리 애는 그런 애가 아니야. 오늘 세미나 끝나고 집에 돌아가시면 꼭 하셔야 될 일이 하나 있어요. 가방을 뒤지세요. 뭐를 뒤진다고요? 학생들 가방을 뒤지세요. 우리 신천지에 빠진 아이들을 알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먼저 빠져가지고 같이 있던 애들이 알려줘서 아는 방법. 또 하나는 가방 뒤져보고 하는 거예요. 방법이 없어요. 제가 대구에서 활동하던 어떤 청년이, 신천지 전도를 했던 청년이 수원에 있는 어떤 목사님 딸을 가르쳤대요, 자기가. 신천지에서. 그래서 그 교회 이름하고 해가지고 아무리 찾아봐도 그 교회를 못 찾겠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가서 뭐 한다고요? 가방을 뒤져보세요. 가방 속에서 성경 공부한 거라 했던 내용이라든가 아니면 쫙 이름하고 전화번호 적어놓은 내용이라든가 또 갑자기 전화요금이 많이 올라갔다든가 이럴 때는 반드시 문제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 절대로 본인을 불러다가 너 신천지냐? 이렇게 물어보지 마세요. 반드시 거짓말해가지고 속이니까 이거는 절대 말 안 합니다. 그때는 어떻게 하냐? 그런 게 나왔다 그러면 바로 저한테 연락하세요. 그래서 그 사람을 개종시키도록 해야지. 교회에서 사람이 발견했을 때 제일 좋은 방법은 돌아서게 하는 방법이지, 잘라내버리면 그 사람이 잘려서 그 사람만 나가는 게 아니에요. 조직이 남아있어요. 다. 그 사람이 그동안에 포섭했던 사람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자, 첫 번째 대책 뭐 한다? 집에 가서 뭐 하신다고요? 가방을 두신다. 꼭 찾으세요. 제가 저 목사님들 세미나에서 가방 뒤지라고 해서 많이 잡았어요. 목사님 자녀들. 한 번은 충남 서산에서 목사님 세미나 하는데 목사님들 사모님들 모아서 세미나 하는데 가방 뒤지라고 했더니 다 웃었어요. 그런데 그 중에 어떤 감리교 목사님 한 분이 자기 딸이 그 목사님 온양에서 목회를 하고 자기 딸은 대전 목원대학교를 다녀요. 가서 딸 가방을 딱 뒤져보니까 딸이 신천지에 빠진 지 벌써 3년째더래요. 근데 더 기가 막힌 게 뭐냐? 신천지 그 가방 속에 신천지 활동 보고서라는 게 나오는데 그 가방을 보니까 자기 아버지 교회에 유력한 집사 15명을 포섭 대상자 이름으로 적어서 보고를 했더래요. 어떻게 신천지 추수꾼을 대체할 것이냐. 계속 신천지 추수꾼이 들어오고요. 이 사람들을 이렇게 합니다. 우리 교회에서 발각내갖고 내보내면 또 보내고 반드시 대타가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한 번 신천지와 관련이 있었던 교회는 반드시 계속 들어온다는 걸 아셔야 돼요. 어떻게 대처를 하느냐. 지금 그 맨 뒤에 보면 제 강의안이 있습니다. 거기에 이렇게 보시면서 하면 돼요. 신천지 추수꾼 대처법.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것은 예방입니다. 뭐라고요? 예방. 현재 신천지 추수꾼이 우리 교회 안에 있더라도 일단 우선 급한 게 예방부터 중요해요. 이 사람이 예방이 잘 돼 있으면 신천지 추수꾼이 안에서 활동을 하더라도 효과적으로 성공을 못해요. 성도들을 예방을 잘 해놓으면. 그래서 우선 빠진 사람을 돌아서게 하는 건 아주 힘들어도 예방하는 건 아주 쉽습니다. 신천지 추수꾼 예방을 어떻게 하느냐? 어떤 식으로 예방을 하느냐?
첫 번째가 이단 세미나입니다. 이단 세미나. 성도들에게 이단 세미나를 통해서 이런 이단 문제에 대해서 경각심을 가르쳐주고, 특히 신천지에 대해서 알려주고 추수꾼에 대해서 예방을 할 수 있도록 경각심을 갖게 해주면요, 추수꾼이 활동하기 어렵습니다. 신천지 추수꾼을 직접 훈련시켜서 보낸 추수꾼 부장하던 청년이 지금 오늘 와서 간증을 하게 돼 있어요. 근데 그 신천지 추수꾼으로 신천지 추수꾼을 보냈던 그런 사람들이 보면요, 먼저 추수꾼을 파송하기 전에 그 교회를 조사를 하는데, 그 교회 조사 항목에는 뭐가 들어있냐면 이 교회는 언제 이단 세미나를 했는가가 들어있어요. 근데 이 교회는 거의 이단 세미나 안 한 교회다. 그럼 마음먹고 파송해요. 그런데 이 교회는 이단 세미나를 자주 하고, 그리고 유명한 진용식 목사가 와서 했다더라. 이게 농담이 아니에요. 신천지에서는 저를 잘하니까요. 그러면요, 파송했던 추수꾼도 철수시킵니다. 신천지에서 교회를 뭐라고 부르냐면 추수밭이라고 부릅니다. 뭐라고요? 추수밭. 그런데 이단 세미나를 해가지고 교인들이 경각심이 높아져 있다. 이런 교회를 뭐라고 부르냐면요, 지뢰밭 이렇게 부릅니다. 지뢰밭. 그래서 교회를 말이죠, 지뢰밭을 만들어 놔야 돼요. 교인들이 아, 추수꾼이 이렇게 활동한다더라 딱 알고 있으면요, 활동을 못해요. 그러니까 이단 세미나 필요한데, 이단 세미나는 저희들이 임상실험 결과 6개월 정도 예방 효과가 있다 밝혀졌어요. 그러니까 교회에서 한 6개월에 한 번씩 계속 이단 세미나를 하면 안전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목사님이 그런 쪽으로 깨어 있어가지고 계속 뭐 주보에다가 신천지에 대해서 뭐 이 얘기 내고 설교 시간에도 말하고 이단 세미나 와서 하고 이러면요, 얘네들이 도저히 여기는 안 되겠다, 이렇게 판단하고 갑니다. 두 번째는 이단들이 우리 성도들을 미혹할 때 사용하는 아주 공통적인 방법이 뭐냐면 질문을 통해서 미혹한다는 거죠. 뭘로 미혹한다고요? 질문. 질문을 해요. 우리가 평소에 알지 못하는 질문, 우리 성도들이 별로 알지 못하는 질문을 해요. 앞에 와서 지금 시위했던 그 길자교, 안상홍 증인회, 이 사람들은 뭐라고 질문하냐? 안식일, 유월절, 크리스마스 질문하죠. 구원파 뭐라고 질문합니까? 구원받았습니까? 언제 받았습니까? 몇 월 며칠 몇 시에 받았습니까? 이렇게 질문해요. 모든 이단은 그 사람들의 전도를 하기 위해서 하는 훈련하는 게 질문 개발법을 훈련해요. 그래서 수백 가지의 질문을 계속 던지면서 성도들을 미혹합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에게 질문을 자꾸 던져서 미혹을 하는데, 문제는 우리 성도들이 그 사람들의 질문을 답변할 수 있는 정보가 없어요.
질문을 했으면 딱 막혀버린다고. 왜냐면 그런 질문을 하니까. 그래서 그런 질문에 답변하기 위해서 이단에 대한 지식이 필요합니다. 실제로 제가 저한테 미혹돼서 온 사람들, 많은 사람들 중에 질문, 아주 사소한 질문 하나 때문에 미혹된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저 창원에 사는 한 간호사 했던 자매는 자기한테 와서 뭐 질문했냐면 12월 25일이 예수님 탄생일이 아닌데 왜 그날 성탄절 합니까? 이 질문에 흔들렸어요. 그래서 나중에 성경 공부해가지고 거기에 혹 빠졌어요. 교회 와서 그 사람들이 질문해갖고 마음이 흔들리니까 교회 와서 전도사님한테 물어봤대요. 전도사님, 12월 25일이 예수님 탄생일이 아니라면서요? 그래서 전도사님, 무슨 말이야? 자료 다 보여주면서 막 많이 말하니까. 그 전도사님이 나중에 그렇게 답변하더라는 거예요. 집사님 오늘 이상한 것만 물어봐. 이 사람이 답변을 못 듣고요. 돌아가서 다음날 또 그네들을 만났어요. 그래서 공부를 해가지고 거기에 빠져서 4년 동안에 재산 다 날리고 남편하고 이혼하게 됐어요. 저하고 상담을 하러 왔는데 만나자마자 그러더는 거예요. 성탄절부터 알려주세요. 그래서 성탄절 강의를 해줬어요. 성탄절 얘기하니까 딱 한 강의 듣고 개종을 해버려요. 성탄절 때문에. 그러더니 막 우는 거예요. 왜 우냐 그랬더니 4년 전에 누가 나한테 성탄절에 대해서 대답만 대절을 해줬더라면 나 여기 미혹되지 않았을 거다. 그래서 제가 이단들이 주로 하는 질문을 어떻게 답변할 거냐 하는 내용에 그런 내용을 답변할 수 있는 내용을 많은 책을 좀 몇 가지 썼어요. 이게 지금 신천지 책이죠. 그 다음에 조금 전에 나눠줬더니 책입니다. 안상홍 책. 이런 책들이 요즘 우리 지금 현재 한국에 나오는 많은 이단 서적들이요. 어떤 내용들이냐면 연구도서예요. 이 사람들이 왜 이단이냐. 근데 그것도 필요하지만 이 사람들이 질문을 했을 때 뭐라고 우리가 답변을 해야 되냐. 이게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한 10가지 책을 썼어요. 여호와의 증인, 안식교, 몰몬교, 신천지, 안상홍, 구원파. 그래서 여러분들이 교회에다가 이 책을 딱 비치를 해놓고 혹시 성도들이 질문을 받아도 흔들리게 해서 무슨 질문 받았는데 안식일? 가만히 있어봐. 여기 안식일. 뭐 여기 있네. 딱 보면 돼요. 성탄절 답변이 딱 나와 있습니다. 한 번만 읽어보면 돼요. 이게 처음에 빠지기 전에만 보면요 다 돼요. 근데 빠진 다음에는 책을 봐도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 아까 자녀들이 대학에 다닌다고 하는 학생들은요, 학생들 있는 부모님들은 가서 먼저 가방을 뒤져보시고 가방을 뒤져봐도 신천지나 안상홍에 빠졌다면 책을 주면 안 됩니다. 그때는 전혀 이단에 관계없을 때.